반갑습니다. 금샘꿀벌농장입니다. 에, 여기는 저희 제이 봉장입니다. 에, 포도도 키우고 벌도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에, 오늘 하루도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이렇게 포도가 하루하루 틀리게 잘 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포도가 상당히 많이 컸거든요. 예, 오늘은 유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 어, 저는 평상시 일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하기 때문에 일만 종일 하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소진되고 해서 웬만하면 일요일만큼은 체력 단련을 위해서 취미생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음, 힘이 좀 덜더라도 자기 몸 관리를 하, 하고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산에 가서 배드민턴을 오전에는 치고 오후에는 또 골프 연습도 하고 이렇게 체력 단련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일할 때는 첫날은 좀 힘들어도, 에, 일하는데, 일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고 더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아서, 어, 될 수 있으면은 일요일만큼은 에, 취미생활로 체력 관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봉장에만 들려보고, 음, 산에 가서 운동을 하고 그래 또 내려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벌도 많이 늘어났고 잘 크고 있네요. 예, 오늘 일요일만큼은 취미로 배드민턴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산에 가서 배드민턴 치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려, 잠깐만 올려드리겠습니다.
안 죽는다. 공이 안 죽는다.
모른다.
아, 아웃인데. 어, 아웃을 받아가 아웃을 치.
아, 모른다.
우리 완전 넘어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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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잡고.
완전 기적이 야,
아니, 아니, 구백 번째 재미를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
기가 눌러겠다.
예, 오늘 하루도 산에 가서 어, 배드민턴도 치고 그리고 골프 연습도 하고 봉장에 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힘듭니다. 이 취미생활 하는 것도 힘들지만은, 음, 그래도 이 힘이 들어도 체력 관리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날 일하기가 정말 수월습니다. 여러분들도 일만 열심히 하시지 말고 에, 중간중간 체력 관리를 해가면서 에, 열심히 즐겁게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에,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어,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샘꿀벌농장이었습니다. 에, 대단히 감사합니다.